이번에는 rad 서버 패키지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일, New, Other. 자, rad 서버 카테고리에서 rad 서버 패키지를 선택해서 OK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resource를 포함한 패키지를 만들겠습니다. 자, resource 이름은 저희 이번 버전과 같이 리오 할 테고 파일 타입은 데이터 모듈. 자, 그리고 endpoint는 다 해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상태로 finish 누른 다음에 자, 저희는 이제 할 것들은 dataset에 있는 내용을 제이슨으로 이제 출력할 수 있는 그런 EMS 패키지를 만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연결은 FireDAC을 이용할 거고 FireDAC connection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인터베이스를 이용할 거고 데이터베이스는 자, book, 네, 도서 정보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설정하고 character set을 유티에프 팔로 선택해서 네, 선택해서 데이터들을 한글로 잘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공을 했고요. 자, 로그인 프롬프트 속성도 false로 지정을 하고 자, 실제 query를 할 FD query component를 올려놓고 자, 여기에서는 도서 정보를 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에 대한 query 내용은 미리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실행해서 도서 정보 나올 내용이 나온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조회된 데이터를 이제 제이슨으로 출력을 하게 될 건데 이때는 EMS dataset resource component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로 제공해 줄 dataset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제공할 endpoint 목록과 아이템과 신규 생성과 수정과 delete 모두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어떤 resource를 제공할지 resource suffix를 통해서 지정할 항목을 선택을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끝이 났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 시에 필요한 패키지를 추가를 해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미 실행을 제가 해놨었네요. 자, 종료하고 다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localhost 팔공팔공 리오를 누르게 되면은 제가 원했던 도서 정보들을 이렇게 출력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자, 보통 이제 데이터를 요청할 때 전체 데이터를 다 요청할 수도 있지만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는 paging을 다뤄야 되겠죠. 그럼 paging 기능까지 요 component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페이지 파라미터의 name은 뭐 P로 잡고 page size를 삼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한 다음에 localhost 팔공팔공 리오를 호출하면은 이렇게 전체 목록이 나오지만 여기에다가 P를 일로 요청을 할 경우에는 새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를 요청할 경우에는 두 번째 있는 네, 내용들, 이런 형태의 페이지, 네, 페이지에 대한 paging 할 수 있는 데이터들도 이런 속성을 통해서 아주 손쉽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rad 서버 상당히 그 막강해졌죠. 더, 더 뭐 사용하기 편했지만 더욱더 사용하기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 자, rad 서버 라이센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rad 서버는 개발 가능, 개발 기능은 Enterprise Edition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한된 개발용 라이센스는 rad 스튜디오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하지만 이제 배포용 라이선스 같은 경우에는 Enterprise Edition은 단 하나의 단독 서버에 무료 배포 가능한 라이선스가 이전 버전부터 포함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반가운 소식은 Architect Edition 같은 경우에는 multi-site, 여러 개의 이제 서 사이트에 뭐 무료로 배포한, 배포 가능한 라이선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